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아멘. 오늘 새벽의 시간에 그리고 오늘 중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됩니다. 이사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 하나님이 먼저 거룩하신 분임을 알게 됩니다. 이사야가 처음 이제 부르심을 받을 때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부르심을 받고 이사야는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이사야서 안에 이제 어, 이 유다 나라가 멸망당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위기에 처하는 게 나오는데, 그런 걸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심판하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스리심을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이사야 묵시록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맨 마지막 때까지 하늘과 모든 우주의 그 모든 것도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말씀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죠. 왜냐하면 성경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께서 이방왕 고레스도 쓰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십 장 이후로 위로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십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은 내 백성을 위로하는 하나님의 그 모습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위로하시는데 포로로 살아가는 자기 백성에게 질문을 듣고 대답을 해주시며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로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가진 의문에 대답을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오십 장의 말씀에 그 대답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다른 나라에서 포로로 살아가면서 질문이 생긴 거예요. 의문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불평이 생긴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질문이 생긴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마음대로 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불평입니다.
우리 백성들의 남편 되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그냥 내팽개쳐 버린 게 아닌가, 그렇게 이제 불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이렇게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나에게는 너희에게 준 이혼 증서가 없다. 누구에게도 너희를 팔지 않았다. 너희는 너희의 죄 때문에 너희가 쫓겨 나간 것이다. 너희의 죄 때문에 나간 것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불렀을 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해줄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한 종을 세우십니다. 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과 백성 간에 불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한 종을 세우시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종을 학자로 세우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학자는 가르치는 자라는 의미가 강한 게 아니라 배우는 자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배우는 제자라는 번역이 더 알맞은 겁니다. 아무튼 배우는 자를 세우셨습니다. 오십 장의 처음의 말씀에서 하나님, 하나님은 백성들의 질문을 보면 하나님과 백성들이 서로 통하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이 사이에 이 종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배우는 자의 혀로서 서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우러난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을 배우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백성들의 마음을 알아서 곤고한 이 백성들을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아는 그런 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돕고 있냐면 말씀을 보면 들음으로 돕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깨우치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께 듣는 마음이라는 그런 지혜를 얻은 솔로몬처럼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마음도 듣고 백성들의 마음도 듣는 자입니다. 그는 남들보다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을 가르치지 않으면 안 되는 답답한 그 마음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는 곤고한 백성들 사이에 있으면서 이 백성들의 곤고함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종을 보면서 이 종을 참 닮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사람의 목사로서 서 있지만 그전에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일이 최고로 감사한 일이겠으나 저는 그냥 구원으로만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배우는 자의 혀가 저에게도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지 못하는 우둔한 저지만 하나님을 믿는 연수가 늘어감에 따라 하나님께 배워서 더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마음도 늘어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사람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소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위대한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고마우신 이유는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함께 살아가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아갈 수 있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닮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배우는 자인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순종합니다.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구약의 말씀에서는 듣다와 순종하다는 거의 동의어로 쓰입니다. 내가 들었다라는 말은 내가 순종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네가 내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말은 네, 네가 나에게 불순종했다라는 말과 동의어입니다. 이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귀를 여셨으므로 그는 순종합니다. 그런데 이 순종의 모습이 어딘가 이상합니다. 그는 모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누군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때리는 자들에게 자신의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자신의 뺨을 맡기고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얼굴을 가리지 않고 뚜벅뚜벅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었던 그분 말입니다. 바로 우리의 주님입니다. 이 종은 우리 주님과 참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종을 닮읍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서 행하기도 어렵고 우리는 고난의 용기가 없어서 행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종은 담대히 하나님의 뜻을 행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올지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그의 걸음에는 거침이 없습니다. 수치를 당하면서도 부싯돌같이 굳은 얼굴로 뚜벅뚜벅 걷습니다. 수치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는 부끄러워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확신하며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종을 보내시며 백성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는 진실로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도 독생자이신 주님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종을 닮아갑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뚜벅뚜벅 걸으신 우리 주님을 닮아갑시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께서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뚜벅뚜벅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걸었던 이 종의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뚜벅뚜벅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주님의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주님 닮는 우리 온누리비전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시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기쁨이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